예수 그리스도를 어, 신문을 할때한 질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진리가 무엇이냐 아, 이렇게 묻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개세마의 동산에서 땅방울, 핏방울 같이 흘리시며 기도를 한 후에 로마 병통에게 어, 잡혀서 세 번의 종교 재판과 세 번의 세속 재판을 받게 됩니다 제일 먼저 잡혀서 가는 곳은 안나스라는전 대제사장에게 갔고 그리고 두 번째로 간것이 가야바라는 현 대제사장에게 갔고 세 번째 가는 곳이 바로 산헤드린 궁회에 이제 갔습니다. 세 번의 종교 재판을 마치고 이 산헤드린 궁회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세속 재판으로 당시에 총독이었던 빌라드에게 넘깁니다. 빌라도에게 넘기고 죄의놓은건 뭐냐? 유태인의 왕이라고 한다 이 사람이? 아멘 빌라도는 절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반감이나 어떤 죽일 계획은 없었습니다 요 음, 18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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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31절을 보면 은 빌라도가 이르데 아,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들을 재판하고 왜앉아가지오 유태인에게 우리에게는 이를 죽일 법이 없다 죽일 권한이 없다 근데 빌라는 원래 예수 그리스도를재판하고자 하는 그런 생각이 없어서, 너희 목대로 처리해라. 그랬더니, 우리한테는 죽여야 되는데, 자기한테는 그런 권한이 없기 때문에 당신에게 넘기는 거다. 아, 이렇게, 아, 됐습니다. 아, 그래서, 빌라는 한번 묻죠. 어쩔 수 없이 재판을 하면서, 네가 유대인의 왕이야? 아, 그러니까, 나의 왕 이 정치적 망문이 아니라 영적인 망문입니다. 내가 있다는 것은 진리를 증거하려고 하는 것이고, 누구든지 진리 안에 거하고 있는 자는 내 말을 이해한 거다. 그 얘기를 듣고, 오늘 본문 18장 38절에 한 질문입니다. 진리를 증거하고, 진리 안에 있는 것은 내 말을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그러면 진리가 도대체 무엇이냐? 이렇게. 질문을 딱 던지고 더 이상 이야기를 이어가지 않고, 이어가지 않고, 빌라드로 돌아서서 이상 죄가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빌라드로 어느 정도까지 예수 글소를 죽이지 않으려가 했냐면, 성경에 보면 세 번이나 죄가 없다, 죄가 없다, 죄가 없다, 없다. 이 사람은 그렇게 했습니다. 세 번이나 이 사람이 무슨 죄다. 난 여기서 죄를 죄가 없다. 난좀 발견하지 못했다. 그런데 이들이 종교적인 죄였던 이 예수 그리스도를 정치적으로 넘기면서 이렇게 해야 니다 만약에, 이 사람은 뉴택의 왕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가이사도 왕이 없다. 만약에 네가이 사람을 죽이지 않는다면, 너는 가이사에게 반역을 하거 아니야. 정치적인 저로, 이제, 변경 어렵다는 것다 만약에 빌라루가, 뭐, 그것을 한다, 고에 당신은 가이사에게 반역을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 밀라드도더 이상 멈출 수가 없으니까. 좋다. 너희 마음대로 하는데. 하지만 이 사람의 피는 나랑 전혀 무관하다. 너희가 이 사람의 피를 받아라. 그리고 밀라드는 손을 주셨습니다. 난이 사람과 정말로 그런, 이 사람의 피라면 관계 없어. 너희가 그피에 대가를 받아. 그렇게. 여러분, 진리는 무엇입니까? 아, 창로백기하면 진리는 보편 타당한, 네. 어느 사단 어느 처지, 어느 형태들이 보편 타당한 사실을 진리라고 합니다. 네. 논리학적으로 얘기하면, 논리에 전혀 모순이 안 되는, 그것을 진리라고 합니다. 네. 어느 논리를 표출해도, 거기에 절대로, 어, 예외가 없는, 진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동양에서는 진리를 도라는 표현을 많이 해줬습니다. 공자는 이렇게 얘기 합니다. 내가 아침에 도를 깨달았다면 저녁에 죽어도 상관이 없다. 불교에서 부추라는 뜻은 요입니다. 석가목만 부추가 아니라 부추라는 뜻은 진리를 깨달은 자입니다. 공자는 내가 도를, 진리를 깨달았다면 내가 전화를 해줘도 상관없어. 진리가 뭔지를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석가문이 이 부처는 내가 진리를 알고 있는데 그 진리를 깨달았어. 이런 사람들. 그런데 예수께서는 내가 진리야. 내가 길이요. 진리. 생명은 내 진리다. 산정이, 있죠. 진리가 뭡니까? 진리는 예수 크리스입니다. 오늘 진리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세 가지 차원에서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이 진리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다. 세 번째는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 첫 번째 봅시다. 같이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이 진리다. 내 말로, 길로 진리로 생명이 나로 말미암지 않은 것은 아버지께로 옳지 네. 않아. 네. 음. 아. 진리를 하려로 알레디아입니다. 네. 뭐, 숨겨지지 않고 드러나지않는 아니, 드러난다. 진실, 신뢰하는. 그런. 우리가 얘기할 때 진리는 시공간을 초월해서 동일해야 합니다. 여기에서는 옳은 얘기인데, 저기에서 틀리다면 절대로 진리가 없어니다이시대는 옳은 건데, 과거의 시대는 옳지 않다. 그것도 진리가 될 수가 없습니다. 진리라는 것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어디든지 동일해야 합니다. 그도 13장 8절 보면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로 동일하다고 십니다 아까 을그 생각했는데 갑자기 울컥했습니다. 오신싱하신죠오신하신죠요달맞우리에게 양식을 어제나 오느냐, 이것터동일하시니 어. 오늘 그뭐 찬양을 택한 것은 그저께 그찬님의편집인인김영봉 목사님의 사모님이 소천이 되셨습니다. 아, 소천. 그래서 이제 성국항성예배를 갔는데 거기 목사님이 택한 찬양이 오늘 제가 첫 번째, 393장, 오신쉐, 하신. 설교 가운데, 이런 논문을 이용하거든요. 추레킥이 34장 6조를 이렇게 이용을 한걸 봤는데, 추레킥이 네. 34장 6조를 이용합니다. 네. 이 추레킥이 이렇게 됩니다. 아, 어, 이제 추레킥을 하죠. 그래서 19장에 신의 사랑 본척을 하죠. 그래서 20장에 십계명을 받습니다. 자, 모세가 올라가서 신의 사에서 이제 십계명을 받죠. 그게 32장까지 이제 내용 뭐여러가지에서딱 가서 십계명을 받고 40일 동안에서 십계명을 받는 사이에 그 밑에서는 우상을 숨기고 만들고 숨기없습니다 32장의 내용입니다. 너무 이 우상을 섬기는 거고 과하 나가지고 그 십계명을 던져버립니다. 식견은 깨질버리죠 하나님께서도 너무 화가 나서, 아, 내가 이 백성을 다 멸절시킬 거고, 내가 너를 통해서 새로운 민족을 만들겠다. 내 모세가 왜 위대한 사람이냐면은, 30장, 30절 보면 하나님, 정 그러시다면은, 내 이름도 새로운 록에서 지워버리십시오 이게 리더의 마음일 것 같습니다. 자기만 살자고 그러는 게 아니라, 하나님 정말로 은 지금까지 그런 이백성을 이렇게 버릴것 같은 체육도 같이 지어보십시오. 하나님은 모수의 기도를 잘해. 좋다. 그럼 그러지는 않기도 그리고 34장으로 가서 두 번째 십계명을 줍니다. 첫 번째 십계명은 하나님의 모든 것들을 글도그렇고다 했는데 두 번째 십자명은그 돌파는 모세가 만든 거 하나님께서 거기에서 글쓰는 형식으로 두 번째 십자명을 주시면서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렇게 있는 여호와께서 그의 앞에서 지나가시며 모세 앞에 지나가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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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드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 하나님은 자기의 성품을 얘기하는 겁니다. 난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드를 더디하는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입니다. 그 성품을 어제는 오늘이나 영원히도 공인하시며 자비롭고 은혜롭고 무하비를 더디 하고인자와 지위가 많으신 그런 하나님 하나님의 성품은 시공간을 초쭈합다니다 우리가 잘하면 더 잘할 것 같지 않요? 우리가 못하면 우리를 버릴 것 같지 않요? 인도하시는 분도 믿습니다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다 그들은 진리로 거룩하옵소서. 아버지 말씀은 진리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이고 진리가 신자를 거룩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진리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잘 감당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고 이 진리가 사람들을 신자들을 거룩하게 한다고 했습니다 거룩이라는 단어는 이런 단어입니다 거룩 성결 성화 이것은 하나님과 같은 단어입니다 성결란 뭐냐 거룩이란 뭐냐 성화란 건 뭐냐 받았으면은 구원 받았으면은 부모 받은 자 받게 사는 것이 그게 성경고 성공하는 길이다. 근데 어떻게 그렇게 살수 있느냐? 어떻게 거룩하게 살수 있느냐? 내 힘으로, 내으로내 뜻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해 우리 안에 움직일 때, 살아 있을 때그 말씀이 우리를 거룩하게 할뿐이있습니다 고인을, 그건 고객님 너무, 어차피, 이, 아, 참, 가 캐나면서, 뭐, 저는 잘 모르는데, 사람을 만나는 거에 대해서 너무, 그 응. 사람도 다 다르죠. 이런 게 있습니다. 우리는 인성과 영성 있습니다. 인성은 뭐냐? 혼의 성품입니다. 영성은 뭐냐? 영의 성품입니다. 어떤 사람 개수를 믿지 않게도 너무 예수를 믿어서 그런게 아니라 그냥 원래 그 사람의 인성 자체가 굉장히 좋은 사람이었어요 이런 사람이 예수님은 얼마나 가 a n d y 영향을 n e r j 니다 n m e s 사람이 있는데 리더십에 다섯 단계가 있다고 했습니다. 가장 leader, l 단계가 뭐냐면 포지션을 r lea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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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e a d e 의 그동체로 움직이려는 그, 음, 사람 가장 낮은 단계, 가장 높은 단계의 리더십은 뭐냐면 존재 자체가, 이삶람이 등장하는 존재 자체가 많은 음, 사람에 네. 영향을 주는 사람이 바로 다섯 번째, 네. 제일 네. 단계 저는 이 분을 보면 이 높은 단계의 그런 리더십을 가진 사람입니다 yes. Yes. 그런데 이 분이 우연한 그 이야기를 하다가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되었나 두 분의 장로님이 계셨습니다. 두분다 세수계의 장죠 그런데 아. 이분이 이제 그 결혼을 하는데 예수를 믿는. 그러니까 이게 과학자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이건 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분은 제도학을 했기 때문에 더더 쉽지가 않죠. 이게 어떻게 세상의 물질적인 것을 중심으로 해서 모든 것들을 생각하고 따지고 그러는데. 근데, 자기가 이제 예수를 안면 예수를 상태 부인이 이제 아주 어, 신실한 크리스천. 이제 결혼을 했어요. 결혼을 했는데, 예, 그대는 이 직장을 다녔었 때. 어, 이제 6일 동안 열심히 일을 하고 주일을 하면 이제 쉬어야 쉬워, 쉬워, 되는데, 자기 부인은 주일만 되면 나가가지고 점심을 라면 끓여먹고, 쉬다 치지도 못하고, 이제 그러니까, 아, 도대체 그 교회에 뭐가 있길래, 뭐가 있길래 왜 자꾸 이렇게 교회 가는 거야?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한번 따라다녔어요. 근데 이분이 성품이 워낙 인성이 크게 중요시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거의 그 교회 가니까 밥도 주고 그러니까 어 이제 집에서 라면도 안 끓여먹으면 되고. 어, 그래서 이제 어, 교회를 다니기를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다고 예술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분이 많이 배웠죠. 너무 인, 인품이 좋죠. 그러니까 목사님에 얼마 다니시잖아요. 그래서 아, 네. 어뭐 그 어떤 그, 그, 그 무슨 선생님이라면 택했죠. 어, 어 재무팀에 좀 속해가지고 같이 이렇게 봉사해 주시죠. 그러면 이분이 대통령 목사님. 저는. 아직 세례도 맞지 않았는데, 어떻게 제가 그런 일을 합니까? 그때 목사님, 아, 그래요? 들어오세요. 그래서 강회장실에 가서 막그 세례를 주고, 교회가 <laughs> 크지 <laughs> 않았습니까? 그제 그런 일을 그리고 이제 이분이 재무팀에 가서, 어, 이제, 봉사하는데, 어, 그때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르는데 헌금을 다 거뒀는데, 갑자기 이제 뭐, 어디를 가야 되는데, 그 헌금, 그 의원들이, 그, 옆에, 이제, 자장면 집으로, 이제, 다, 이제, 홍금을 들고, 이제, 갔답니다. 이분은, 어떤, 지책도 몰라요. 뭐, 뭐, 그래, 그, 또, 누군지도 잘 모르는데, 자전거 팀이니까, 이제, 어, 갔, 는데 식사를 다 하고, 권사 중한 분이, 거기서, 허험해서 돈을 꾸메가지고, 치부를 하더래요. 그니까, 러 이분이 아주, 강한 네. 이건 아닌데 그래가지고 이렇게 했다니까 그거 보고 아주머니 그권사에서 <laughs> <laughs> 모르는 거야 권사에서 아주머니 야, <laughs> 교인들이 하나 있게되는 헌금을 중국집에 써서 대겠습니까? 너무 키가나고가지고그 <laughs> 다음에 저 이렇게 하나 아, 이런게안다녀 이제, 이제 그랬다가 이분이 다시 다니면서 천천히 말씀을 들으면서대변한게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어디에서 납니까? 아니. 믿음은 들으면서 나고, 들음은 들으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합니다 이분은 그냥 앉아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저서히 듣는 게 이분에게 믿음을 허락하셨고, 오늘 요한복음 17장 1 7절 같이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분을 거룩하게 만들어 오는 줄 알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어, 오늘은 그 애기 네. 아, 우리는 원래 애기가 좀죠 <laughs> 아, 아, 이렇게 여러분이 와가지고 그냥 듣는 것 같지만 이 말씀이 네. 여러분 하느님들을 거룩하게 만들어 오는 줄 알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그 옆에 있는 장모님도 자기의 어떻게 느끼느냐. 이분도 과학을 하시 분입니다. 한 어, 분, 이분, 이분은 아 지지로 가는 분입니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잘 나왔던 분 이분, 진짜 나는 어떻게 했냐면 나, 아, 이분은 이렇게 들었다고 합 아, 결혼을 하는데도 이게 부인이 굉장히, 아, 좋은 크리스이에요 그래서 이제 결혼을 하려고 장모한테 이제, 이제 갔다찾아가지 갔더니 이런 차에 결혼을 한다. 우리 집안에는 예수 안 믿는 사람을 들 수가 없어. 예수를 믿는 사람은 예수를 믿는 사람 결혼을 해. 그랬더니 힘이 그랬다. 예수를 믿는 사람이 예수를 믿는 사람만과 결혼하면은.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은 어떻게 예수를 믿겠습니까? 그 말이 말이 마음에 들었나봐요. 그래도 털어을 허락하고, 그래서 이 호주일 때까지는 괜찮다가 어떤 계기가 아 있어가지고, 교회를 다니면서, 지금은 아주 이제 신시간 창으로서 계시네다 이번에 사는 목사가 있긴 하 어, 그 우리가 여기에서 예배 드리는 건또한 번의 예배라고 그냥 주인이 됐으니까 왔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성태일 때 여러분의 마음을 더 거룩하게 만족할 줄로 믿습니다. 아, 자, 세 번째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laughs> 진리가 우리를 자유하게 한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합니다. 진리는 예수님 자신이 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진리신 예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리될 때 우리의 죄와 세상의 억압에서 해방되어 참 자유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자유는 단순히 외적인 억압에서 해방되는 것이 아니라 내적인 분림에서 해방되는 겁니다. 가장 본질적인 것은 우리의 죄의 문제로 언제나 그주에엉뚱것있고 묶여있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보을 넣어서 해방되는 경이 있습니다 빨리 마치겠습니다 미국 워싱턴에 가면 한국전쟁 참전용사 기념 공원이 있습니다 한국전쟁에 참전했었던 그리고 그 젊은 청춘을 그일류의 평화와 그한대의 평화를 위해서 초계와 같이 던져서던그 모든 사람들의 이름이 거기에 쭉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한 문장이 있습니다. Freedom. He's not, He's not free. free. He's not free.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조로 믿고, 우리의 죄에서 자유가 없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주의의 멍를더 더 이상 잘 굳게 써서 다시 종의 멍해를 내지 마라. 그리스께서 도 너희에게 잘못해내고 자유, 자유를 주셨으니, 이제는 더 이상 종의 멍해를 내지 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잘못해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꾸준히 용접하면서 그 피로 우리가 잘 우리가 어떻게 하면 더 깊은 신앙 생활할 을수 있겠는지 아시겠어요? 대한민국이 이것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한다 했지만 내가 한 것은 너에게 생명을 주고 더욱더 풍성한 생명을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있다고 했습니다. 생명을 겪다듬어서 구원을 하는 풍성한 생명은 성경입니다. 성화입니다. 거룩입니다. 우리가 그 풍성한 생명을 날려 오늘을 살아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될수있기주의을축추합니다다 네. 같이 하시습니다니마차5